네, 택배가 왔습니다. 택배가 왔는데 엔진 오일을 칼이죠. 현대 엑스티어 사행정 오토바이 오일입니다. 아, 열두 개에 삼만 이천 원, 한 개에 뭐 한 이천오백 원 정도 꼴로 샀으니 엔진 오일은 이제 스스로 갈, 갈아도 되겠습니다. 그리고 윤활방청제, 다이소에서 삼만 원입니다. 윤활방청제. 이거는 이제 마찰이 심한 곳, 곳에 뿌려주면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복스알, 오토바이 간단한 경정비를 위해서 이런 복스알을 가지고 있어야지. 에? 가만히 있어보자. 아이고, 이거는 임팩용이 아니라, 아, 이런 식으로 했구나. 이건 임팩용입니다. 임팩용 복스알. 요것은 오, 오토바이, 아, 아, 딱 맞네. 어, 이게 맞네요. 오토바이 캘리퍼 브레이크 패드 교환을 위해서 구입한 겁니다. 그리고 요거는 내가 보기에는 저건 십사 밀리미터 같습니다. 어, 이것도 맞고 이게 딱 맞는 거 보구나. 십일 밀리미터 같은데 이쪽은 요거는 십삼 밀리미터 정도가 맞을 것 같은데요. 오토바이 경정비를 위해서 복수, 복수알을 구입했습니다. 그리고 딱 놔두고, 그러면은 저쪽에 몇 미리가 맞을 것 같지? 저쪽은 내 생각에는 아무래도 십사 밀리미터 복스알이 맞지 않을까 싶습니다. 십사 밀리미터 복스알이 맞는다면 나중에 이제 앞 타이어나 브레이크 패드, 앞 타이어 교환이나 요 브레이크 패드 교환할 때, 아, 여긴 십사 밀리미터가 맞네요. 여긴 십사 밀리미터, 여기는 십일 밀리미터 같아요. 아무래도 십이 밀리미터는 헐거운 거 보니까. 그 앞 타이어, 뒷 타이어는 뒷 타이어 십사 밀리미터 갈 때 뒷 타이어도 브레이크 라이닝이나 드럼을 갈 적에 사용하면 되겠습니다. 아, 여기 십사 밀리미터입니다. 여기도 십사 밀리미터, 십육, 십칠 밀리미터 정도 나오겠네. 이거 십칠 밀리미터나 십구 밀리미터 정도 되겠습니다. 나중에는 요것을 벗겨내서, 어, 클러치 플레이트를 한번 갈아보는 영상을 올려보겠습니다. 그리고 오토바이 안장, 오토바이 안장을 이렇게 해서 좀 쿠션감을 줬습니다. 근데 앞으로 쏠려서 허벅지가 아프니까 이 앞에도 뭔가 좀 대줘야 되겠습니다.